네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부동마블의 오팀. 네, 안녕하십니까.
주과장입니다.
네, 오늘 그 저희가 자양동에 위치하게 됐는데, 어, 저희가 요즘 자양동이라든지 이런 데를 잘 영상을 찍지를 않아요.
그렇죠.
근데 왜냐하면 지금 현재 저희가 뭐 많은 지역을 하고 있지만 그 자양동은 알다시피 저희가 현장이 다 끝났습니다.
저 기존에 다 끝났었죠.
기존에 다 끝났다가 지금 요번에 저희가 이렇게 찍고 있는 이유는 뭐냐면 중간에 뭐 대출이라든지 이런 게 막혀가지고 진행을 못 하시는 분들이 간혹 계세요. 그래서 그 호실들이 나오는 게 있는데 지금 현재 제가 위에 모아타운에 하나, 그 다음에 아래 모아타운에 하나 이런 식으로 해서 총 두 개 정도의 호실이 가능하다 보니까 저희가 그거 안내해드리기 위해 왔습니다. 그래서 제가 간단하게 위에 모아타운에서 설명을 해드리면 위쪽 모아타운은 지금 세 개 구역으로 해서 모아타운이 들어가는데요. 역 바로 앞에 있다 보니까 사실 역세권에 대한 그런 호재라든지 인센티브를 다 받을 수 있다 보시면 될 것 같고, 그리고 그 조합원이 한 삼백 명 정도에서 한 사백 명 사이인데 건립세대수가 팔백에서 거의 천이백 세대까지 나오는 위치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그래서 거의 사업성 자체도 많이 나오다 보니까 지금 사-, 여기는 롯데캐슬을 비교를 했을 때 한 이십오억에서 한 삼십억대 아파트를 받아보실 수 있는 위치에 있지 않을까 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여기는 정말 메리트가 있는 지역 중 하나입니다. 근데 지금 실투자금이 알다시피 여기는 삼억 정도 들어가다 보니까 내가 못해도 삼억 정도는 생각을 해주시고 오셔야 되는 지역 중 하나여서 지금 많은 분들이 뭐 성수동도 놓치고 신속통합기획도 놓치고 재개발 투자하려다가 놓치신 분들이 자양동 보시니까요, 저희 위, 위쪽 번호로 연락을 주시면 제가 모아타운에 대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. 그래서 그 아래 모아타운 내용을 한번 주과장님께 간단하게 설명해 주시면 간다, 감사하겠습니다.
네, 그리고 이제 역세권 모아타운이 있으면 그 아래 옆에 위치해 있는 모아타운입니다. 그래서 기존에는 이제 일 다시 일부터 칠까지 일곱 개 구역으로 해서 이제 진행을 하려고 했으나 그때 당시에는 이제 자치구공모, 구공모 방식으로 해서 반대파가 좀 많이 형성되다 보니까 이 자치구 공모 방식도 이십사 년 칠월에 없어졌죠. 그래서 이제는 주민 제안 방식으로 이제 모아타운을 추진을 하고 있고, 주민들이 원해야 이제 추진을 해주겠다 해서 기존의 일 다시 일부터 칠에서 반대파가 있는 구역은 빼고 이제 일 다시 사부터 오와 육 일부분 찬성한 곳만 이제 한 곳으로 합쳐서 이제 먼저 가려고 지금 추진 준비를 어느 정도 다 맞춰 있는 상태입니다.
네네.
그래서 이번 연도 조합 설립을 목표로 지금 굉장히 빠르게 추진을 하고 있고요. 이 아래 모아타운 같은 경우는 이번 달 내지 이제 다음 달 삼월 달에 후보지 신청 접수를 할 겁니다. 그런 와중에 지금 매물이 딱 하나 튀어나와 있기 때문에 이 자양사동을 눈독 들이고 놓치셨던 분들은 이 영상을 보시고 정말 빠르게 연락을 주시면 굉장히 귀한 매물을 쟁취하실 수 있습니다.
그래서 재개발에 관심 있고 자양동에 관심 있던 분들은요, 이 영상을 보시면 바로 위쪽 번호로 연락 주시면 저희가 친절하게 상담 안내라든지 임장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으로 부동마블의 오팀, 네, 감사합니다.
주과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